나는 언니한테 사랑을 듬뿍 받고 있다. 아그아그 우리 그림 귀엽냐? 나는 언니가 참 좋다. 아그아그 시원해 시원해 가가자. 나는 언니한테 귀여움을 받고 있어서 너무 좋다. 참고로 내가 귀여움을 되찾게 하고 있다. 그런데 언니한테 나는 안 좋은 점이 하나 있다. 바로 유치원 다녀야 된다는 것. 왜냐면 언니가 바쁘기 때문이다. 그러면 기다려. 언니가 밥 줄게. 하지만 밥이 있다는 것. 나는 여기에서 밥을 먹는다. 아이고. 그리고 우리 언니는 만들기에 천재다. 오늘은 아침이니까 많이 먹지 마라. 나는 언니가 항상 만들어주는 음식에 만족감을 얻고 있다. 우와, 진짜 맛있다. 그치? 나는 이걸 다 먹고 운동을 한다. 받아라, 타다라. 운동을 다 하고 나서는 간식을 먹는다. 나는 참으로 행복하다. 근데 우리 언니가 밥을 다 먹고 힘들게 하는 점이 있다. 그러면 유치원 갈 준비? 싫어. 안 돼, 가야 돼. 자, 이거 있자. 공격기라는 이런 걸 입어줘야 된다구. 나는 한 달 동안 방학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갑자기 방학이 해제되면서 이제 다 갑자기 다니게 되었다. 나는 이제 어린이집에 다닌다. 여기에는 언니 소재의 망토가 있다. 나는 망토가 제일 좋다. <laughs> 그러나, 아, 맞다.
근데 여기에 또 신기한 게 있다. 여기로. 그러면 여기로 이동하자. 네. 여기로 이동하면 구름이 온다. 나는 구름이다. 오늘 주사를 맞으러 왔다. 자, 그러면 주사 맞을 거예요. 주사는 이거다. 또 언니의 수제품이다. <laughs> 독감 주사도 맞으러 가야 한다. 나는 독감 주사를 싫어해서 언니가 하는 걸 망쳐버렸다. 으아, 내 수제를 망쳐버리면 어떡해, 구름아! 그렇다. 언니는 또 다른 걸 끼워서 대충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나한테 맞추려고 했다. 자, 똑같은데 쭉. 그렇다. 이제는 준비가 끝났다. 끝났다. 그런데 안 좋은 점이 되게 많다. 그러마 이제 이렇게 했지? 자, 구름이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나는야, 구름이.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노래가 있다. 나는 그 노래를 좋아하는데 그 노래를 불러야 한다. 자, 노래 불러자. 하나, 둘, 셋, 넷. 나는 구름이, 나는 구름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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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구름이, 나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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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이, 나는야 구름이. 딴다 딴따다. 참고로 자기가 부른 거 있잖아요. 룰루룰루랄랄랄랄랄랄라. 나는야 이제부터는 김구름. 나는 참으로 겁이 진짜 많다. 따다. 그리고 동생도 있다. 나냐. 야! 얘가 날 놀랐겠냐. 후야, 넌 언제 찾을래? 아니야, 나 안녕하고. 그리고 내 친구 나임이도 있다. 나임아, 나임아, 놀다 놀다. 싫어. 너 나는 나임이야. 비켜. 근데 얘는 일진처럼 무섭다. 야, 뭐 봐? 비켜. 여기 내 구역이야. 결국에는 나는 끌려갔다. 너무하다. 나는 세상에서 누나가 제일 좋다. 왜냐면 잘 만들기 때문이다. 나는 언니가 하루 종일 날 껴안고 있는 것을 보면은 나를 엄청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 같다. 구름이는 여기서 이만할게요. 인형 구름이의 하루. 나는 이제부터 구름이다. 열심히 할 것이다. 나는 언니가 제일 좋고 엄마도 좋다. 근데 안 좋은 점이 난 가족이 없다. 아야! 또 나를 놀리키러 온 동생이다. 이 소리는 우리 엄마의 <laughs> 드라이기 소리다. 구름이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구름이 일상 바이바이.